모두 달마당 위사청으로 건너가 처분을 기다리도록 하라. 각원과 무색이 장군보를 변론했지만 소용없는 일이었다. 결국 소림방장의 명이 떨어지고 만 것이다. 방장의 명이 떨어지기 무섭게 달마당 수자 무상선사가 제자들에게 각원과 장군보를 잡아 꿀리라고 명했다. 명령이 떨어지기 무섭게 달마당 제자들이 각원과 장군보 두 사람을 사면에서 에워싸기 시작했다. 달마당 제자들이 둘러싼 범위가 무척 넓어 손님으로 들어왔던 곽양조차 포위망 한복판에 갇히고 말았다. 나한당 수자 무색선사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있던 나한당 제자들도 노승의 호통에 결국 움직이게 되었다. 나한당 제자들은 달마당 제자들이 에워싼 포위망을 다시 에워싸기 시작했다. 각원과 장군보 그리고 곽양은 물샐 틈 없는 삼중 포위망에 갇힌 신세가 되고 말았다. 어찌해야 할지 몰라 허둥거리며 떨고 있는 장군보를 바라보며 각원은 측은한 생각이 들었다. 지난 10년 이 어린 제자와 각원은 동고동락하면서 서로 부자지간처럼 깊은 정이 들었다. 이제 장군보가 소림사 승려들 손에 붙잡히는 날에는 죽음을 면한다 하더라도 전신의 근맥이 끊겨 폐인이 된 채 평생토록 불구자로 살아야 할 게 뻔했다. 각원은 서글픈 상념에 사로잡혀 장군보를 바라봤다. 어서 잡아라 하고 달마당 수자 무상선사가 호통쳤다. 그리고 그 소리는 괴로움에 망설이고 있던 각원까지 움직이게 했다. 달마당 제자들이 일제히 불호를 외우며 포위망을 좁혀왔다. 각원은 더 생각해 볼 것도 없이 그 자리에서 선채로 맴돌기 시작했다. 어깨에 메고 있던 철통 두 개가 크게 원을 그리며 돌기 시작했다. 그러고는 원심력을 이용해서 다가오는 달마당 제자들에게 물을 쏟아부었다. 포위망을 좁혀들던 승려들의 발걸음이 일순 멈췄다. 그때 각원은 철통 두 개를 지면 쪽으로 기울였다. 그러고는 앞에 서 있던 곽양을 덥석 잡아다 왼쪽 철통에 집어넣었다. 그 다음에는 장군보를 움켜잡아 오른쪽 철통에 담았다. 그런 다음 다시 철통을 돌리기 시작했다. 200근이 넘는 철통을 각원의 엄청난 내력으로 돌리니 어느새 철통 한 쌍은 거센 바람소리를 일으키며 거의 수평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점점 속도를 높이면서 포위망을 구축하고 있던 승려들에게 다가갔다. 그러자 소림 제자들은 감히 다가갈 엄두도 내지 못하고 대열이 흐트러지고 말았다. 포위망이 풀린 것을 보자 각원은 비탈진 산길을 향해 날듯이 달렸다. 승려들이 일제히 함성을 지르며 각원을 뒤쫓았지만 갈수록 각원과 승려들 사이의 거리는 벌어져 갔다. 소림사 전체에 장군보를 추적해서 체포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각원은 두 사람을 철통에 담고서 수십 리 길을 정신없이 달리고 나서야 발걸음을 멈췄다. 어느덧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릴 무렵 어딘지도 모를 깊은 산속이었다. 아무리 구양신공을 익혀 내공이 높은 각원일지라도 수십 리 길을 쉬지 않고 목숨 걸고 뛰었으니 근육이 버티지 못했다.
결국 체력이 고갈된 각원은 어깨에 메고 있던 철통마저 견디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그것을 본 장군보와 곽양이 통 속에서 뛰쳐나와 각원을 부축했다. 장군보는 각원을 한쪽에 앉혀놓고 먹을 것을 구하러 갔다. 하지만 산골짜기를 아무리 헤매도 구할 수 있는 것은 산딸기가 고작이었다. 세 사람은 아쉬운 대로 그것으로 요기를 하고 바윗돌에 기대어 쉬었다. 지칠 대로 지친 각원은 바윗돌에 기대자마자 잠이 들고 말았다. 곽양과 장군보도 각원 옆에서 잠이 들었다. 그러다 곽양은 각원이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소리에 잠이 깼다. 염불인지 잠꼬대인지 모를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던 곽양은 순간 그것이 무공구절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곽양은 혹시 이게 구양신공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는 각원이 읊조리는 소리를 귀담아 듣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차근차근 기억에 담아두었다. 어느새 잠이 깨었는지 달빛 아래 장군보가 조용히 가부좌를 틀고 앉은 채 정신을 집중시켜 스승의 말을 경청하고 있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점차 각원의 목소리가 낮아지더니 끝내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 갑자기 주변이 적막해졌다. 각원은 그제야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어느덧 어둠이 걷히고 날이 밝아오기 시작했다. 그때 장군보가 무심코 뒤를 돌아보는데 커다란 나무 뒤에 사람 그림자 하나가 보였다. 그 사람은 바로 나한당 수자 무색선사였다. 깜짝 놀란 장군보와 곽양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무색선사는 각원 쪽을 바라보며 장군보와 곽양을 데리고 어서 도망치라고 했다. 무상선사가 달마당 제자들을 이끌고 동쪽으로 추격하고 있으니 각원 일행은 서쪽으로 도망치라는 것이었다. 그런데 각원은 무색선사의 말에 아무런 대꾸가 없었다. 순간 장군보는 섬뜩한 느낌을 받았다. 장군보가 떨리는 손으로 각원의 이마를 손으로 짚어보았다. 손가락 끝에 닿는 것은 따뜻한 체온이라곤 한 점 느낄 수 없는 얼음같이 차가운 감촉뿐이었다. 이미 각원의 숨은 끊어진 지 오래였다. 장군보는 서름이 복받쳐 그 자리에 털썩 엎드린 채 목 놓아 대성통곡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어린 제자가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스승은 깨어날 줄 몰랐다. 무색선사는 각원을 위해 염불을 외우고는 홀연히 그 자리를 떠나갔다. 장군보는 한동안 목 놓아 울었고 옆에서 지켜보던 곽양도 적지 않게 눈물을 흘렸다. 두 사람은 마른 나뭇가지를 주워다 쌓아놓고 각원을 다비식으로 화장했다. 이를 다 치른 뒤에 곽양은 장군보에게 여기서 이만 헤어지자고 했다. 장군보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곽양에게 이제 어디로 갈 것이냐고 물었다. 그리고 자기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냐고 물었다. 장군보가 어디로 가야 하느냐고 자신에게 물어오니 곽양은 가슴이 쓰렸다.
그녀는 팔뚝에 차고 있던 금실 팔찌를 풀어 장군보에게 건네주었다. 그 팔찌를 가지고 양양성으로 가서 곽양의 부모님을 찾으라는 것이었다. 그녀는 그녀의 가족들에 관해서 이야기해주고 거기서 지내라고 했다. 전할 말을 다 전한 곽양은 먼저 자리를 떴다. 졸지에 외톨이가 된 장군보는 눈앞이 캄캄해졌다. 세상 천지 어디에도 편히 몸부칠 데가 없었다. 그는 불태워버린 스승의 잿더미 앞에서 멍하니 반나절이나 서 있다가 스승이 남기고 간 육중한 철통 두 개를 어깨에 메고 천천히 그 자리를 떠났다. 장군보는 하염없이 남쪽으로 걸어갔다. 보름쯤 걸으니 호북성이었다. 이제 양양성까지 남은 길도 그리 멀지 않았다. 다행히 무색선사가 소림사 승려들을 북쪽으로 유인해줘서 추격대에 잡히지 않을 수 있었다. 그날 오후 장군보는 어느 거대한 산기슭 밑에 이르렀다. 울창한 나무숲이 빽빽하게 들어차고 산세가 웅장한 것이 장군보의 마음을 끌어당겼다. 지나가던 시골 사람에게 물어보았더니 저 산이 바로 무당산이라고 했다. 장군보가 산자락 아래 바윗돌에 기대앉아 쉬고 있는데 시골 농부인 듯 싶은 젊은 부부가 지나갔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아내가 남편을 윽박지르고 있었다. 그 아내로 보이는 여자는 명색이 사내대장부가 스스로 독립할 생각은 못하고 누님과 자형에게 의지해 살아갈 생각을 하니 수모를 당하는 것이라며 구박했다. 그 아내 되는 여자는 이어서 부부 두 사람이 몸 건강한데 무슨 일이든 밥 벌어먹고 살지 못하겠냐며 가난해도 마음이 편해야 한다고 남편을 꾸짖었다. 수다스러운 여자의 잔소리가 구구절절 장군보의 가슴속으로 비수처럼 날아와 꽂혔다. 명색이 사내대장부라면서 스스로 독립하지 못하고 남에게 빌붙어 살아갈 생각이나 하다니. 그러니깐 아무 까닭 없이 수모를 당하는 게 아닌가. 설마 이 장군보가 남한테 한 몸 위탁하지 않고는 못 살아간단 말인가? 장군보는 한참 동안 넋을 잃은 채 이들 시골뜨기 부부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다. 장군보는 고개 숙인 채 깊은 생각에 빠져들었다. 그리고 뭔가를 결심한 듯 철통을 메고 곧바로 무당산에 오르기 시작했다. 장군보는 산에서 지낼 만한 동굴을 하나 찾아 들어앉았다. 그리고 거기서 목마르면 샘물을 떠 마시고 배고프면 야생과일로 연명하면서 부지런히 각원이 전수한 구양신공을 수련했다. 그렇게 10년을 수련하고 이후 또다시 경전을 집대성한 도장에서 많은 지식을 습득한 끝에 드디어 높은 경지에 도달했다. 장군보는 어느 날 한가로이 산골짜기를 걷다가 하늘의 뜬구름을 우러러보고 계곡에 굽이쳐 흘러가는 냇물을 굽어보다가 문득 노자의 가르침을 머릿속에 떠올렸다. 뭔가를 깨우친 장군보는 7일 낮밤을 고뇌하다 음양이 서로 돕는 지고무상한 이치를 깨칠 수 있었다. 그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하늘을 우러러 길게 웃음을 터뜨렸다. 그 웃음소리는 무학의 일대종사가 탄생하는 것을 알리는 것이었다.
장군보는 도가학문에 전념해서 무당산 정상의 진무대제의 도관을 세우고 마침내 무당파를 열었다. 그는 스스로 깨친 무학의 원리로 무당파 고유의 무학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다. 훗날 북방을 유람하던 중 보명에 이르러 산보물이 셋이 빼어난 자태로 구름바다 한가운데 우뚝 솟구친 기상을 보고 무학의 또 다른 깨달음을 얻은 나머지 스스로 삼봉이란 호를 쓰기 시작했다. 이 사람이 바로 중원무림의 불세출의 영웅이며 태극권의 창시자인 장삼봉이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